아, 이 사람 왜 이렇게 꼴보기 싫냐. <laughs> 아, 오늘은 저 댓글 보고 딸쳐야겠다. 아, 아, 저 그만 흥분시키세요. 나 저런 댓글 보면 즐거워 미치겠어요, 진짜. 아니, 그렇게 꼴보기 싫다면서 구독하고 오 분 기다리고 채팅치고 진짜 미치겠네. 아, 씨발, 좋아하면서 진짜, 이씨. 아직도 그렇게 애정 표현하는 방법을 모릅니까? 아니, 무슨 유치원생도 아니고, 어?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은 조폭만으로 하면서 도망가는 새끼 같아요. 아직도 그 애정을 전달하는 방식이 유치원생한테 머물러 있습니까? 야호! 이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번 경기는 진짜 도란이 실력이 올라온 뒤로 와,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이게 말이 되냐 이게? 그리고 다섯 번째 경기는요. 네, 반갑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요, 사실은 음, 징크스 픽, 트페 픽 보고 나서 아, 이거 이겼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트페는 전패한 픽이었죠. 뭔가 트페를 픽한 순간부터 뭐 운명은 자기가 만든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예, 현실은 시궁창이죠. 그렇게 될 리가 없죠. 안 돼. 전패 픽엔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직스 뭐, 아, 올라프. 하지만 징크스가 나온 순간 아, 이겼다. 뭔가 이거는 다섯 번째 게임에서 징크스가 나오는 거는 어지간하면 거의 이기는 것 같아. 그 저번 젠지전에서는 드레이븐 픽했다가 졌죠. 상대가 룰러가 오히려 징크스 픽해가지고. 근데 내가 저번에도 계속 말했지만 징크스가 너무 좋은 챔피언인 게 한 번만 잘하면 돼요. 한 번만 잘하면은. 어차피 프로게이머니까 잘 물리진 않을 거 아닙니까? 한 번만 잘해서 한 번만 이기면은 캐리가 되는 챔피언이 어디서 세상에. 원딜 징크스가 나는 솔랭도 그렇고 팀게임도 그렇고 난 제일 사기 같아 이 새끼. 특히 다섯 번째 경기는 더더욱 그렇겠죠. 이 얼마나 이게 다섯 번째 경기는 다들 신중하게 게임할 거 아니냐? 아, 이 새끼 또 나 웃기게 하려고 또 또 또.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꼴보기 싫냐. <laughs> 아, 오늘은 저 댓글 보고 딸쳐야겠다. 아, 아, 저 그만 흥분시키세요. 나 저런 댓글 보면 즐거워 미치겠어요, 진짜. 아니, 그렇게 꼴보기 싫다면서 구독하고 오 분 기다리고 채팅치고 진짜 미치겠네. 아, 씨발, 좋아하면서 진짜, 이씨. 아직도 그렇게 애정 표현하는 방법을 모릅니까? 아니, 무슨 유치원생도 아니고, 어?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은 조폭만으로 하면서 도망가는 새끼 같아요. 아직도 그 애정을 전달하는 방식이 유치원생한테 머물러 있습니까? 여자애들 막 놀리고 도망가고 막 여자애들한테 맞고 막 즐긴 애들 아니야, 유치원생들. 그런 말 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님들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 난 너무 즐거워요. <laughs> 하여튼 아, 진짜 미치겠네. 안 그래도 기분 좋은데 또 금상첨화로. 예전에는 뭔가 예전에 한창 도란이 못했을 때는 무슨 장면이 많이 나왔냐? 아, 도란 죽는다 도와줘. 오너가 이제 아, 내가 도와줄게 으아 하면서 같이 말리는 장면이 나왔다면은 어째 요즘은 계속 상대탑 다이브하는 모습만 나오는 것 같다. 이야, 이 적극적인 모습.
아니 도란이, 와, 나 그라가스 제우스가 제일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실력이 갑자기? 실력이 말이 돼? 평상시에 좀 못하다가 국제전 되면은 또 막 이상한 행동 하겠지 이런 생각했는데 갑자기 폼이 그 카밀로 아타칸 스틸 할 때부터 갑자기 확 올라와가지고 그날 이후로부터는 계속 잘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거의 뭐 악마와의 거래를 하지 않은 이상은 이렇게 될 수가 없는데 여기서부터 굉장히 많이 기운 것 같습니다. 초반에 올라프도 세고 이것저것 챔피언들이 세가지고 오브젝트 그냥 다 주려고 하던 찰나, 아이고 서포터가 실수를 합니다. 이거 진짜 잘 노렸다 이거. 여기서 정말 크게 무너졌죠. 심지어 이것도 킬을 징크스가 먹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바로 그냥 배치 궁극기로 그냥 바로 배달해버리고. 야, 근데 샹크스 이 선수 진짜 잘하더라. 그 전판에 그 사일러스 보였습니까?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좀 이따가 볼게요 저거는. 여기서 아주 대승을 거뒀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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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징크스 궁 맞고 죽어가지고 신단다 터진 게 너무 컸다. 이 봐봐, 징크스 개사기라니까. 한 번만 잘하면 돼, 한 번만. 이야, 여기서 그냥 킬 다 쓸어 먹어가지고 이때부터 뭐 그냥 답 없죠. 지금부터는 그냥 사냥이죠. 예. 뽀삐 죽어가지고 답이 없어. 아니 트페 같은 챔피언으로, 예? 어떻게 이깁니까 저거. 물 챔피언도 없고. 아이고 정말 안타까운 장면입니다 참. 응? 뭐야 이거. 뭐야, 알리스타 꿍꽝 보고 올라프가 그냥 궁 써버렸네. 아이고 참, 다섯 번째 경기가 되니까 참 이건 살짝 좀 안타깝네요. 아이고 표정 보세요. 졌다. 여기서도 그냥 뭐 또 사냥이죠 뭐. 징크스가 개사기라니까. 이 게임에서 가장 큰 승리 요인은 징크스가 언제 킬을 먹느냐가 제일 중요했는데요. 여기서 그 뽀삐가 실수했을 때 오너가 그 스카너 궁으로 물었던 거, 거기서 징크스가 킬 먹은 거, 그게 저는 이 게임에서 제일 컸던 장면이라고 봅니다. 거기서도 잘 되고 여기 유충 쪽, 전령 쪽에서도 잘 되고, 그거 하나 때문에 이 게임은 그냥 아주 아, 쉽게 쉽게 이겼네요. 아, 표정이 아, 졌다. 씁쓸하네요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안 되네. 예전에는 진짜 뭔가 좀 이런 장면이 되게 안 나왔었는데 도란이 판을 좀 잘 깔아주는 것 같아요. 도란이 판을 잘 깔아줘. 이 잘 깔아주는 게 무슨 되게 억지로 깔아주는 게 아니라 이게 깔아준다는 게 그게 억지랑 그냥 뭐 잘 까는 선 이 사이에서 이게 좀 아슬아슬하게 되게 약간 잘 까는 느낌? 이게 억지로 깔면 누구든 걸 수 있겠지만 망하잖아요? 근데 억지와 잘 까는 거와 이 어, 어떠한 그 적절한 중간 사이에 여기서 어떻게 좀 잘 깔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게임이 좀 계속 잘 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도란은 지금까지 하는 거 보면은 저는 그때부터 도란 안 깠어요. 내가 언제부터 도란을 안 깠었지? 저는 카밀 아타칸 스틸 이전부터 전 도란 욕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창 그때부터 폼이 되게 좋아졌어요. 근데 그때는 도란 말고 다른 선수들이 못했지 이제는. 자, 근데 이 첫 번째 경기는 이 픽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첫 번째 경기는 조금 화가 날 뻔했습니다. 그 진이랑 갈리오는요 같은 팀에 있으면 안 돼요. 존나 딜 없어요, 이 두 챔피언이 같은 팀에 있으면은. 근데 첫 번째 경기부터 진짜 준비 빡세게 해야 되는 이 첫 번째 경기부터 이런 픽을 하고 앉아 있어가지고 어 진짜 왜 이러지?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졌죠. 야, 솔직히 저런 거는 브론즈 새끼도 알진 않냐? 진이랑 갈리오가 같은 팀에 있으면 딜 안 나올 것 같지 않냐? 실버가 봐도. 아, 저런 조합을 하는 게 나는 진짜 좀 별로 이해가 안 돼요. 정글도 바인데. 사람들이 진짜 병신들인 게 뭐냐면은 자꾸 그런 말을 합니다. 야, 프로 훈수 두지 마라. 특정 티어 이하는 훈수 두지 마라. 이게 뭔 병신 같은 말입니까 대체? 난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이런 새끼들은 예전에 그 월드컵 할 때 이제 아빠랑 같이 축구를 봐. 아, 저 새끼 저거 이렇게 차야지 저거 뭐하냐 아빠가 이러는데 이제가 아빠 축구 해봤어? 축구도 안 해봤으면서 왜 축구선수 훈수도? 뭐 이래졌습니까? 존나 사회생활 존나 못할 것 같네. 네 애비한테도 이렇게 훈수 뒀냐? 어, 이 새끼들은 아니 실버가 훈수 둘 수도 있고 브론즈가 얘기할 수도 있고 아이언도 얘기할 수 있어요. 너 전 님들이 얘기하는 거 저 아무도 뭐라 안 하잖아요. 아, 이거 누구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전 그래서 뭐 이런 건 생각 안 합니다. 아니 뭐 누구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누가 봐도 못하는 장면이 있잖아 이거는. 롤은. 아이고 또 정신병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왔네요. 그놈의 외모 비하 억까. 코 크다 한마디 했다고 외모 비하로 억까하는 건 진짜 나한테 페페라고 부른 새끼들 다 고소하겠습니다. 외모 비하로. 외모 비하로 고소하면 형사법으로 뭐가 있죠? 응 없어.
억까 좀 그만해라 좀. 코 크다고 한마디 했다고 진짜 뭐 별. 너네는 도란 편을 드는 게 아니라 그냥 날 죽이고 싶은 거잖아. 인정하십니까? 아, 좀 말할 수도 있지. 야, 그리고 그 보니까 초비랑 이런 선수들도 코 크다고 놀리더만. 아, 이 정도는 좀 얘기할 수도 있지. 굳이 언급 안 해도 되는 건데 네가 언급한 게 문제라는 거야. 굳이 안 봐도 되는 건데 네가 본 게 문제예요. 아니, 내 채널에서 내 생각 마음대로 얘기하는데 당신도 꺼지세요. 이제 제가 좀 청소를 좀 하겠습니다. 이게 시청자분들이 와, 영준이 경기 리뷰하는 거 보러 와야지 하는데 자꾸 식당에서 바퀴벌레들이 기어다니니까 이거는 점원 점주로서 제가 좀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치워야 될 것 같아, 점주로서. 미치겠습니다 진짜. 저런 새끼들 어떻게든 억까하려고 진짜. 저기 억까하고 싶으면은 요즘 뭐 우악굿 뭐 이런 사람 있더만. 오킹, 백종원 그런 사람들한테 악플이나 달러 가라. 예? 그런 사람 악플 달러 가. 평생. 예. 평생 악플이나 달러 다니시고. 두 번째 게임은 레넥톤이 나왔는데 이제는 저는 점점 막 사라지려고 합니다. 원래 레넥톤 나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또 도란이 레넥톤을 하니까 어? 뭔가 좀 신뢰가 가는데? 어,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맨날 뒷포지션 잡은 다음에 점멸 강화 더블유 누르고 봐봐. 레넥톤이 예전에 되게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레넥톤이 강화 더블유 누르고 논타겟 스킬을 가진 정글러가 딱딱 연계하려고. 근데 딱 모아주잖아. 빅 웨이브 모아주고 분노 채워주고 리신 니달리고 이런 장면을 딱딱 만들어주면 얼마나 좋냐. 깔끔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부터 이제는 예? 한번 말린, 말리니까 계속 이렇게 또 말려주는 거고. 이거 봐봐. 플레이가 예사롭지가 않아요. 이야, 분노 채우는 거 봐라. 진짜 심상치 않네요, 플레이 스타일이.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플레이 스타일이 확 달라지지? 진짜 다른 사람 같아요. 야, 이것도 너무 깔끔합니다. 야, 이것도 뭔가 점멸 Q평한 것도 뭔가 좀 되게 괜찮았던 것 같다. 뭔가 점멸 평 Q 했으면은 순간적으로 평타가 안 닿았을 것 같아. 아니 뭔가 상대가 반응하거나. 근데 Q평은 이게, 이게 평 Q보다 Q평이 더 빠르게 나갈 것 같거든요. 저도 레넥톤을 많이 했는데. 이야, 디테일이 있습니다. 디테일이.
이선, 이 판은 진짜 캐리했어요. 캐리했어. Q하고 평타하면은 빨리 나가거든. 그리고 그 제가 아까 말했던 그 도란이 깔아준다는 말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뭔가 이길 수 있으면은 자기 목숨을 아끼질 않아요. 이길 수 있으면은. 이런 플레이가 전 너무 좋습니다. 뭔가 팀 스타일도 이제 좀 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고요. 이것도 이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던지는 거죠. 굉장히 보기 좋은 장면. 얼마나 좋냐 이러니까. 여기서 전령 두 번 박치기해서 뭐 이 게임도 그래서 뭐 이긴 것 같네요. 아, 이 장면 생각난다. 전 여기서 갑자기 케리아가 왜 C자 부시로 들어가나 했거든요? 어, 뭐지? 자살하려고 그러나? 근데 이 플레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여기 안으로 굳이 부시로 들어가가지고 궁 써가지고 장로 쪽으로 못 가게 막은 것 같거든요? 아, 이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도란 무는 거 보세요. 아니, 이게 무슨 레넥톤이야? 진짜 매섭습니다. 너무 잘한다. 두 번째 경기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결국 이렇게 해가지고 결승전 또 티젠전 하겠네. 여기서까지 또 이겨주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세 번째 경기는 진 게임은 그냥 빨리빨리 봐. 전 이 게임 밴 픽은 좋았다 보거든요. 자르반인데 다 뚜벅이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참 좋았다 싶었는데 여기 중간쯤인가? 한타를 하는데 아이고, 제일 노리지 말아야 될 거를 노려버려. 이거 참 아쉽네요. 상대가 다 뚜벅이라서 자르반이 되게 좋은 픽인데 신짜오를 노리면 안 되죠. 그리고 특히 이거 뭡니까? 이거는 이제 제가 말했던 게 좀 생각나지 않습니까? 신짜오 대 자르반 상성은 신짜오가 무조건 유리하거든요. 근데 신짜오랑 자르반이 동선이 똑같아요. 그래서 자르반이 뺐는데 아이고, 조금 너무 과하게 많이 때린 것 같네, 구마유시가. 여기서 또 십손해 보고. 뭐 그래서 이 게임은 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정글 공식에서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정글 챔피언 강력함 그 차이 나면은 동선 반대로 짜야 되는데, 근데 이건 뭐 팀게임이라서 그건 어쩔 수 없죠. 팀게임은 뭐 자기들끼리 무슨 콜이 오갔을지도 모르고. 이제 네 번째 경기만 보면 되겠네요. 이거는 뭐 또 하이라이트도 짧네. 릴리아가 또 나오네요. 오너가 릴리아 할 때마다 되게 좋은 모습 보여줬던 것 같은데 이번 경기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죠.
잭스도 진짜 존나 잘했고 이번 게임은 도란이랑 오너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한타에서 도란이 판을 너무 잘 깔아줘가지고 딱 궁풀각이 나왔어. 풀궁각이 나왔어. 큐풀 한 다음에 궁 쓰는 거 있잖아요. 한번 봅시다. 근데 이번 게임은 저기 저 샹크스가 너무 잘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장면 뭔가요? 이 장면. 이게 보니까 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 bottom 애들이 프리징을 하고 있더라고. bottom 애들이 프리징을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어? 이거 프리징 풀어야 되는데 도란이 좀 억지로 걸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는 조금 오너를 기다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프리징 풀라고 괜히 좀 오바치다가 여기서 조금 손해보고 다이브 당하고. 음, 야, 이 장면이다, 이 장면. 야, 사일러스 하는 거 봐라. 렉사이님 감사합니다. 사일러스 플레이가 완전 그 정석 그 자체입니다. 모든 게 완벽했어, 이 장면만큼은. 한번 보세요. 이런 것도 되게 디테일이죠. 이게 롤 고수랑 초보랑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은 이게 그 스킬 시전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네, 관피 삼만 원입니다. 스킬 시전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이즈리얼이 궁 쓸 때나 사일러스가 Q 쓸 때나 씨씨를 걸리면서 스킬을 쓰면은 스킬을 얘가 써요. 이게 이해되십니까? 봐봐. 라칸 궁에 맞기 일보 직전이니까 사일러스가 Q를 써요. 어차피 시전 시간이 있는 스킬이니까 그냥 쓰는 거죠. 어차피 이게 스킬이 안 끊기니까. 이런 게 바로 고수의 아주 기본적인 플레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또 사슬까지 맞추고 봐봐 봐봐 여기도 이거도 라칸이 이쪽으로 W 쓰자마자 샹크스도 라칸 궁을 뺏어서 궁을 써요. 그러면서 라칸 W 피하면서 다 스킬을 씹어버리는 거죠. 예. 이렇게 스킬 다 씹어버리고 심지어 사슬도 맞추고 미니언 없는 쪽으로 가서. 그리고 시체 위치 변경술까지 쓰게 해버리는 스킬 쿨 타임 최대한 번 다음에 와, 여기 이 장면은 진짜 야, 그냥 완벽했다. 진짜 완벽했어. 모든 걸 다 깔끔하게 다 쓴 것 같아. 하여튼 롤 잘하고 못하고 차이가 가장 큰 게 저런 거예요. 교전, 교전. 어차피 시전 시간이 있는 스킬이라면은 씨씨가 걸린 채로 쓰라는 거지. 뭐 그런 것들. 야, 근데 이거는 어떻게 스틸한 거냐? 이거 내가 한 다섯 번 돌려봤거든? 씨발, 이거 어떻게 스틸한 거요? 이거 근데 봉풀주로 강타 뺏어도 강타 데미지가 업그레이드 돼서 나가나? 나 이거 봉풀주를 한 번도 안 들어서 모르겠다. 강타 데미지가 구백인가?
여기서는 샹크스가 아까 너무 잘해서 그런지 바로 죽어버렸고, 봉풀주 스펠 두 번 썼으면 강타 천이백으로 바뀐다고? 요즘에 팀게임에서 봉풀주를 많이 들잖아요? 솔랭에서 그거 따라한다고 봉풀주 드는 새끼들 보면은 뭐 다짜긴 이미 늦었죠. 예. 꼭 어줍지 않게 대회 따라하는 애들이 <laughs> 다 개못하더라고. 이거는 라칸이 궁 더블유 쓰는데 마오카이 궁에 바로 막히네. 나도 마오카이 많이 해봤는데 라칸 상대로 좀 좋은 것 같더라. 그냥 궁 써버리면은 노답이야. 라칸이 옛날처럼 막 궁풀 그런 게 안 돼가지고 궁 더블유가 안 되니까. 아마 이 장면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 장면. 최고의 장면이야. 최고의 장면, 최고의 장면. 여기서 도란이 들어갑니다. 근데 샹크스는 도란을 안 노리네요. 뭔가 다른 걸 노리고 싶었나봐. 그래서 이 세 명한테만 맞습니다. 근데 이 세 명은 거의 노딜이에요. 암베사는 들어갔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 버텨요, 도란이. 합류하고, 아, 이거, 이거 다음 장면이구나. 근데 이것도 굉장히 잘했습니다. 존야까지 쓰고. 존야 사온 것도 진짜 킥이다, 이거는. 와, 이런 것 때문에 게임을 이기는 겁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이런 한타 단계에서. 이거네요, 이거. 이 장면이네. 탐켄치가 한번 삼켜줄 텐데. 맞아, 여기서 탐켄치가 한번 삼켜줘. 그 다음에 도란이 들어가서 어그로를 존나 끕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완전 아비규환 상태가 되죠. 그때 큐플궁으로 다 잠재우기. 이 장면이 진짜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한번 보세요. 아, 나 진짜 릴리아로 이런 플레이하면 진짜 그날 잠 안 오던데. 와, 시원하다. 시원해. 릴리아로 이런 플레이하면은 그날 잠이 안 와요. 짜릿해가지고. 뭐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페이커 표정 봐. 솔킬 따였나? <laughs> 그냥 뭐 굉장히 아무것도 아닌 듯이 그냥 <laughs> 거의 표정은 솔킬 따인 표정인데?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결국엔 이렇게 해서 티젠전 또 성사. 근데 오히려 젠지도 감사해야 됩니다, 이거는. 왜냐? 젠지는 중국 상대로 굉장히 약하거든요. 오히려 T1 상대로 <coughs> 제일 강하죠, 젠지는. T1 상대로 제일 강한 게 젠지인데, 아, 다행히 티원이 올라왔다. 약간 가위바위보 같은 느낌이에요. 아, 다행히 제가 올라왔네. 그러면 젠지도 이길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또 국제전 한한전.
국뽕 가자. 국뽕까지 심지어. 만약에 이제 젠지가 욕을 먹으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젠지가 욕을 먹으려면은 이제 젠지가 티원을 죽여. 그 다음에 중국팀이 올라와. 그리고 그 중국팀한테 져. 이러면 젠지가 엄청난 욕을 먹을 겁니다. 근데 가장 아름다운 그림이 나왔어요. 젠지 입장에서는. 젠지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고 티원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고 아주 아름다운 상황이 나왔습니다. 화, 수, 목, 금, 토, 일, 이거 몇 번을 게임해야 되냐 이거. 그리고 젠지 경기 때 다섯 번째 경기, 네, 뭐 드레이븐 파이크 이런 것도 솔직히 얘네 때문에 진 건 아니긴 한데 굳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너무 양학픽이야. 중국 상대로 해야지 이런 거는. 무조건 이겼을 때. 너무 한 번 실수하면 망하는 거잖아. 근데 징크스 봐봐. 한 번 이기니까 그냥 이겨버리잖아. 드레이븐은 계속 서사사타가 한 번 게임이 좀 이상해지니까 바로 져버리는데 반해 징크스는 한 번 잘 되니까 바로 이겨버리잖아요. 파이크가 안 좋은 건 아닌데 이 드레이븐이 특히 나는 좀 너무 이게 구맛이 보고 뭐라는 게 아니라 너무 자극적이야 맛이. 아이고 무현이 고맙다 만원. 야 그래, 야 저 새끼 보고 닮아라. 악플을 달 거면은 이런 식으로 나한테 돈을 좀 줘. 그럼 내가 아주 잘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진짜 조언으로 받아들일게요. 너 유튜브 언제까지 할 것 같냐? 구급공무원 시험이라도 봐라. 내 대가리로는 구급공무원 시험 못 봐. 어, 여덟 시간 순수 공부 시간 채우기가 그 너무 힘들더라고. 봐봐요. 이게 인간과의 대화지. 예. 저는 아주 깔끔하게 받아들일 자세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튜브는 걱정하지 마. 어차피 예, 예, 많이 땡겨놨어. <laughs> 유튜브는 많이 땡겨놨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유튜브가 망한다고 해도 시간은 많아. 걱정 말고. <laughs> 걱정 마. <laughs> 본인 걱정이나 하시고.